안녕하세요. 모두의불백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하체 대중소 플러스 루틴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돌아다니지 못해 축 처진 다리와 엉덩이를 다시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이름 그대로 대중소, 넓게, 중간, 좁게 스쿼트를 진행해주고 마지막으로 점프 스쿼트를 더해 각 하체 골고루 여러 부위를 자극할 수 있도록 만든 루틴입니다. 대중소 스쿼트를 각각 3세트, 세트당 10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점프 스쿼트는 1분 동안 쉬지 않고 계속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대중소의 대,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려주시고 스쿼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무릎은 발끝을 향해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려가줬다가 쭉 위로 조여주세요. 여기서 무리해서 골반이 말리도록 내려가실 필요 없이 가능한 가동 범위까지만 진행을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건강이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대중소의 중, 일반적인 스쿼트입니다. 어깨 넓이를 벌려주시고요. 무릎이 발끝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스쿼트를 진행해 줍니다. 이 스쿼트 역시 마찬가지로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가동 범위까지만 진행을 해줍니다. 허벅지와 엉덩이를 조여주는 느낌을 꼭 느껴주세요. 그리고 대중소의 소, 사이드 스윙 스쿼트입니다. 일반적인 스쿼트보다 좁게 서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윙을 진행을 하면서 스쿼트를 해줄 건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백이 오른쪽으로 올라갈 때는 왼쪽 다리에 무게중심이 쏠리고, 그 다음에 백이 왼쪽으로 올라갈 때는 오른 다리에 무게중심이 쏠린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백을 들어주시고 스윙을 진행을 합니다. 백이 왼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백이 오른쪽으로 갈 때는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쏠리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러스 점프 스쿼트입니다. 넓이는 원하시는 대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넓게 벌리셔도 되고 일반적인 스쿼트 넓이로 벌려주셔도 돼요. 앉았다가 쭉 일어나면서 점프를 해주는데 엉덩이서부터 발끝까지 쫙 쥐어짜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자극을 끝까지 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대중소 스쿼트를 3세트씩 세트당 10회 1분 동안 진행을 할 거고요. 마지막 플러스는 1분 동안 쉬지 않고 해주시면 됩니다. 점프 스쿼트가 힘드신 분들은 대중, 소중 한 가지 동작을 선택하셔서 그 운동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 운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안녕!